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재료관리 팁인데요. 연달 재료와 스킬북, 숨은 능력치 개방에 필요한 강자의 칭호까지 세 가지 재료의 관리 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달 재료입니다. 연달에 필요한 연달 두루마리는 이곳 상점 교환소 탭에서 교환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장에서 기술 연달 탭으로 들어가면은 이곳에서 기술을 연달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스킬을 다 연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업데이트가 된 기술에 한해서만 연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달 가능한 스킬 목록이 뜨죠. 여기서 상점에서 교환한 연달의 두루마리와 기존 스킬의 랭크를 소모합니다. 랭크 30을 소모해서 기술을 연달시켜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원래 이름이 대지질주였는데 대지질주 플러스가 되면서 이렇게 위력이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클로디아의 기술 연달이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하트시커가 연달을 하면 위력이 A에서 무려 triple S로 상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스킬을 우선적으로 연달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연달 재료인 연달의 두루마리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인데요. 재료를 관리할 때 재료의 사용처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수급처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월을 예로 들면은요, 이 로사는 해자 게임이기 때문에 뽑기의 재료인 주월 수급이 상당히 쉬운 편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교적 뽑기를 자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주월의 수급이 어렵다면은 우리가 뽑기를 그만큼 덜 하게 되고 주월을 좀 더 아껴서 사용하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연달의 증표도 수급처가 중요한데요. 이 수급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마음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일정 기간마다 보급을 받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마음대로 구할 수 있다면은 설령 그 수급이 조금 어렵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쓰고 싶은 만큼 쓰고 또 다소 시간이나 노력을 투자하더라도 원하는 만큼 가서 얻어올 수가 있죠. 그러면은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연달의 두루마리는 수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막 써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연달의 두루마리를 평소에 중요하지도 않은 곳에 다 써버렸다면 이번같이 꼭 필요할 때 연달의 두루마리가 없어서 기술 연달을 못하게 되죠. 언제 어떤 컨텐츠가 업데이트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사용할 수 있도록 연달의 두루마리 두 개는 가지고 계시고요. 나머지 초과분에 대해서는 사용하고 싶은 곳에 사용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연달의 두루마리 상시 보유 2개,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은 스킬북입니다. 스킬북은 수급처가 조금 다양한데요. 다른 수급처는 그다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일방통행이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로빙컵에서 얻을 수 있는 스킬북을 얘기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로빙컵을 돌면 메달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 메달로 교환소에 있는 템들을 다 얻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위쪽에 보면은 숨은 능력치 개방에 쓰이는 강자의 칭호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기술 각성에 쓰이는 스킬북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어느 것을 얻어야 되는지 고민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스킬북을 우선적으로 얻으셔야 됩니다. 각 재료가 없었을 때 어떤 상황이 되는지 상상을 해 보신다면 우선순위가 쉽게 판가름이 될 겁니다. 자, 위에 강자의 칭호가 부족해서 숨은 능력치를 개방을 못했다. 그러면은 전투 시에 보너스 스탯을 얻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전투의 효율이 약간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투 자체를 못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스킬북이 없어서 기술을 개방을 못했다. 그러면은 그 전투 자체를 치르기가 힘듭니다. 이 스킬을 써야 되는데 BP가 부족해서 두 번 쓸 것을 한 번밖에 못 쓴다거나, 또는 BP 소모량이 커서 아예 쓰지를 못한다거나, 그런 상황이 되면은 전투 자체를 진행하는 것이 힘들게 되겠죠. 숨은 능력치 개방을 못한 것과는 아주 큰 차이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스킬북이 되겠고요. 특히나 하나의 캐릭터를 여러 목적으로 사용하고 스킬 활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스킬북이 많이 필요하게 되겠죠. 사실 저는 여기서 강자의 칭호는 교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S 스타일 또 A 스타일 이런 데 있는 스킬도 가져와서 활용을 하고, 또 최대한 여러 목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스킬북이 그만큼 많이 필요하고요. 이 스킬북만 다 교환을 하는데도 이 로빙컵에서 얻는 메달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 강자의 칭호는 한 번도 교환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도 이제 스킬북이 얼마 안 남았죠? 네, 3개 11개 있고요. 자, 비전서는 이미 교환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이 메달도 스킬북을 또 교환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위에 강자의 칭호를 교환할 여유가 없죠. 자, 그런데 반대로 스킬 활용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스킬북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스킬북이 조금 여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강자의 칭호를 교환을 해서 숨은 능력치 개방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스킬북을 우선으로 하고요. 거기에 자신의 스킬북 소모량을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교환량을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숨은 능력치가 되겠습니다. 강자의 칭호와 보주를 이용해서 숨은 능력치를 개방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숨은 능력치를 어떤 캐릭터에 얼마만큼 개방하는데 재료를 써야 되느냐, 이 문제는 캐릭터 육성의 우선순위를 생각해보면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범위 스킬을 가진 캐릭터를 우선적으로 키워야 돼요. 왜냐하면 고난이도형 캐릭터를 우선적으로 키우면은 아무리 좋은 캐릭터라고 한들 다른 캐릭터 육성에 도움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육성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전체기를 가진 캐릭터를 먼저 키우면 자신이 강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이 전체기를 이용해서 다른 캐릭터를 육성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덱 전체를 빠르게 육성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는 전체기를 가진 캐릭터를 먼저 육성하는 것이 좋고요. 일정 시점이 지난 이후에는 고난이도형 캐릭 쪽으로 무게중심이 옮겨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회를 돌 때는 별로 맞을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회용 캐릭터의 HP가 1000이든 1100이든 1200이든 별로 상관이 없죠. 주회를 도는데 필요한 스탯들은 1000 정도면은 거의 필요한 스탯들은 다 올라오기 때문에 거기서 더 이상 강해지지 않더라도 주회를 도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난이도용 캐릭터, 자, 보스전을 할 때는 얘기가 다르죠. 피가 1000인 것과 1100인 것과 또 1150인 것과 1200인 것과 각각이 아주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다른 스탯들도 올릴 수가 있다면은 그만큼 난이도를 낮추고 클리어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이제 답이 보이죠. 네. 주회용 캐릭터들은 쉬운 적을 상대하기 때문에 주회를 도는데 필요한 스탯만 올려주면 됩니다. 그에 반해서 고난이도용 캐릭은 어려운 적을 상대하기 때문에 여러 스탯들이 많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스탯을 올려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stat은 찍어주셔야 됩니다. 주stat을 찍어서 데미지를 올려야지 주회를 좀 더 쉽게 돌 수가 있겠죠. 그것은 고난이도용 캐릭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밀리아의 주stat인 재주를 올렸고요.
자, 여기서는 민첩도 올렸는데 이 민첩은 선택사항이 되겠습니다. 꼭 숨은 능력치를 개방을 하지 않더라도 장비를 통해서 행동 순서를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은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찍지 않고 다른 캐릭터에게 투자를 하더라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캐릭터도 좀 더 보겠습니다. 레드인데요. 자, 주스탯인 민첩과 그리고 보조로 완력까지 찍었고요. 자, 민첩 캐릭터이기 때문에 민첩을 필수로 찍어야겠죠. 다른 캐릭터들은 민첩이 보조 스탯이 되겠지만 이 레드는 민첩 캐릭터이기 때문에 민첩을 우선적으로 찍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로크 부캐는 지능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능을 올렸고요. 그리고 민첩도 올렸네요. 자, 제가 민첩을 여러 캐릭터를 찍긴 했는데 또 안 찍은 캐릭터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 이런 경우는 예외인데요. 알베르트는 이제 완력과 보조로 민첩을 찍었지만 이 외에도 기절주에서 쓰이기 때문에 지능 수치가 중요하죠. 그래서 지능 수치도 찍어줬습니다. 이렇게 예외인 경우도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고난이도형 캐릭은 스탯을 좀 더 많이 찍어줘야 됩니다. 백은의 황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은의 황제가 고난이도형 캐릭터인데요. 주스탯인 완력을 찍었고요. 그리고 보조 스탯인 민첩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고난이도형 캐릭터에게 중요한 것은 보스에게 데미지를 적게 받아야지 클리어하는데 그만큼 도움이 되겠죠. 유지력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데미지와 관련된 체력과 정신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도형 캐릭터는 주스탯과 체력, 정신력, 자, 이 스탯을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조로 민첩, 또 기타 스탯들도 물론 필요한데요. 그래도 반드시 찍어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세 개의 능력이 필수고 나머지는 선택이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힐러의 경우에는 애정 수치가 높아야지 주는 힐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애정을 필수 스탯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성능이 아주 뛰어나다거나 자신의 애정 캐릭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모든 스탯을 다 찍어줄 수도 있겠죠. 저는 미르자의 모든 스탯을 이렇게 다 올렸는데요. 자, 이렇게 하는 것이 효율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필수 스탯을 찍고 또 남는 여유분을 다른 캐릭터에 투자를 하는 게 효율은 더 좋아요. 그런데 성능이 아주 좋거나 애정 캐릭인 경우에는 두세 캐릭 정도 이렇게 찍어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 찍으면은 약간의 HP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주회용 캐릭터는 주stat은 필수, 민첩은 선택이 되겠고요. 고난이도형 캐릭터인 경우에는 주stat과 체력, 정신력까지 세 가지 스탯이 필수고요. 민첩을 비롯한 기타 스탯들은 선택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숨은 능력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오늘 재료관리 세 가지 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살림살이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